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여기는 부산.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메, 우리 꽃돌이 출세했네.
<laughs>
이 나이에 방울 듣고 흔들고.
네. <laughs>
<laughs> 아니, 저는 되게 웃긴 게 처음에 제자가 됐는데 선생님들이, 남자 선생님들이 치마를 입고 신복을 입잖아요.
예.
네.
음, 네.
그 모습이 보고 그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이지만 선생인데 그 남자분들이 여자 치마를 입으니까 그 나 잘난 남자들이 여, 여자 치마를 입고 뛰잖아요.
음.
네.
음.
그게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저는.
아,
음.
엄청나게.
네.
예. 네.
음.
<laughs> 여하튼 그렇다고.
네, 아유. 그 오늘은 이제 십이월 달에 우리 뱀띠분들 띠별 운세 한번 봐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우선은 이십일 세 신사생분들부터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신사생분들은, 이분들은 내가 주장이 강하고 내가 계획이 이렇게 좀 틀어지는 걸 싫어해. 내가 어떤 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런 거 틀 안에 이렇게 정해두면 이분들은 그 틀을 벗어나는 걸 싫어해가지고 내 계획대로 이렇게 진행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내가 이제, 어, 진로를 정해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 신사생분들은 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엄마가 그냥 하고 싶다는 거 좀 밀어주면 될 것 같아. 근데 좀 잘 믿지 못하고 의심해가지고 어, 그걸 안 밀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우리 신사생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되도록이면 조금 지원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얘네들은 초년에는 조금 그래도 자리를 다른 애들보다 자리를 좀 빨리 잡고 그렇게 잘 되는 운수가 있어요.
아직 어리니까.
그 우리 신사생분들이 또한 머리가 좋아가지고 어떠한 자격증을 조금 딸라 그러는지 우리 십이월 달에는 그런 시험에서의 운수가 비추니까 그런 것만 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 다음에 우리 기사생분들은 어떠세요?
삼십삼 세 기사생들은 지금 사실은 삼재는 삼 년이잖아요. 삼재가 껴서 그런지 기사생들이 생각보다 잘 안 풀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속상하고 화풀이는 어디 가서 하고 막 이런 스타일로 해요.
네.
근데 이제 삼재가 지금 이제 다 나갔잖아요. 이제 거의 나갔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십이월 달만 좀 이렇게 고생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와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와전됐다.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생 끝에 그래도 꼴보기 싫은 인간들도 <laughs> 많이 있고 이렇게 어, 건사할 사람도 많이 있지만은 이제 내가 받게 생겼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십이월 달은 그래도 내가 그래도 투자해서 움직일 만큼 움직일 만큼 이렇게 내가 복을 이렇게 받게 생겼으니 건강만 좀 챙기면 되는데, 요즘 따라 좀 굉장히 체력이 많이 저하되고 젊지만은, 왜냐면 일로 시달리든 술로 시달리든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젊지만은 이렇게 건강이 굉장히 조금 다운되는 시기예요.
네.
그래서 잘못하면은 이렇게 건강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갖고 면역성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여기저기 아픈 데가 자꾸만 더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체력 보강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건강이 별로인 사람들은 이렇게 보강 식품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잘 이렇게 챙겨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문서에 운이 있어가지고, 문서에 운, 운이 있어가지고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굴러오는 문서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뭐 한 걸음부터 가면, 한 걸음부터 가면은 백 걸음 가려면 골치 아픈데 한 걸음부터 가면은 그래도 최고라는 소리 들을 만큼 바닥에 이렇게 깔아놨다 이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우리 사십오 세 정사생분들 봐드릴게요. 우리 정사생분들은 내가 이렇게, 어, 우리가 물은 다 이어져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좁은 우물안 개구리였다면 내가 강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는 이제 큰 바다로 이렇게 나가는 수준이다 그러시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분들은 내가 이렇게 작은 물에서만 놀다가 어떤 기회가 주어져서 내가 큰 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한 치수 이제 올라가는 그런 운수가 들어온다. 네, 그렇게 비춰주시고, 우리 뱀띠분들 중에서 우리 정사생분들 특히나 조금 불쌍한 면이 있어. 내가 세운 공을 남이 가로채가는 경우가 조금 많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억울한 면이 조금 있다 이렇게 비추시는데, 그 정성 그거를 이제 그 공을 이제 내가 다 이렇게 받아가서 내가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우리 정사생분들은 십이월 달에 어디서 이런 목돈이 조금 들어올 것 같다 그렇게 비춰주시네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을사생분들은 어떠세요?
자, 을사생들은 이렇게 삼 대이면서도, 나가는 삼 대이면서도 그 오십칠 세 이렇게 와가 성주라는 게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아가 성주라는 뜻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그 중년 성주 다음에 들어오는 오십 대에 들어오는 성주를 말해요.
네네. 네.
그래서 이분들은 그래서, 어, 생각보다도 이런 탈 저런 탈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대문이 있으면 활짝 이렇게 열려져 있고 오거나 말거나 무관심할 정도로 이게 신경이 이렇게, 어, 묻어내져 갖고 그냥 포기한 상태다 이거야.
네.
그만큼 이리 들이적이고 저리 들이적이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우리가 병으로 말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술을 보면 칼칼칼 넘치잖아요. 물을 부어도 칼칼 뭉치고 그런 현상이 찾아든다 해요.
네네.
그러니까 성주가 이제 제대로 들어오는 거죠. 지금까지 힘들었어도. 그래서 십이월 달에는 그래도 성주운을 받지 않았지만, 어, 이왕이면 십 년 운을 받으면 더 좋겠지만 돈이 또 그거 만만치 않아서 못 받는 경우도 많아요.
네네.
그러면은 우리가 십 년 운은 아니래도 일 년에 이렇게 올 일 년 그 성주를 갖다 내가 잘, 어, 이렇게 이겨낸다면은 그래도 좋은 일들이 문턱에 딱 와 있다. 지금 현재는 애롭고 쓸쓸하지만 장님처럼 앉아있지만 눈이 훤하게 보이면서 뭐가 어쩌고 저쩌고까지 참견하는 현상이 오니 내가 보리쌀이 흰밥이 되고 이렇게, 어, 먹던 것이, 어, 가시방길이었던 게 이제 이렇게 목적까지 보이면서 하 이렇게, 어, 받아 먹는 형국이라 얼마나 좋으면 그냥 쫙 빨려서 먹겠어요. 그래서 그런 형국이라다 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고요. 기아집을 이렇게 졌더라면 그 기아집이 어디쯤에 있나 했더니 우리 집이 기아집처럼 뻔히 불이 켜진 형, 형국이라 남들이 다 부러워하면서 나도 이 집처럼 짓고 싶다 이렇게 하는 경향이 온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발풀에 걸리는 거는 이제 없으니 그래도 차곡차곡 내가 이제 좀 이렇게 모여서 그래도 살아가는데 큰 불편 없이 내가 농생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금전이 모아진다 이렇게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십구 세 계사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계사생분들은 수전이 내가 살아온 수를 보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격이다 그래. 그만큼 내가 재수가 없는 일이 많았어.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신세 한탄을 조금 많이 했어. 근데 우리 계사생분들은 이제 조금 지나면 십이월 달부터는 이제 내 생일달 지나고 아홉 수가 조금 지나가다 보면 어, 그때부터는 좀 순탄하게 좀 풀려갈 것 같고, 십이월 달에도 어떠한 이런 기회가 생겨서 내가 그 기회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발판 삼아서 이제 그 일어날 수 있게 된다. 네, 그렇게 이제 비춰주시고, 우리 계사생분들은 내가 몸으로 치는 사고수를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다치는 사고수가 비추니까 이분들은 사고수에 관해서는 그런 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